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이죠. 바로 벤츠 S클래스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오늘의 차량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2015년식 벤츠 S클래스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약 43,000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을 하는 차량이고요. 등급은 벤츠 S400 4Matic 차량입니다. 이 S400 4Matic 차량은 6기통 3000cc 휘발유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풀타임 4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또 유사고 차량이에요. 유사고인데 그 중에서도 또 전손 이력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뭐 작업 부위 같은 경우는 라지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들어갔고, 후드 판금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운전석 사이드 멤버와 인사이드 패널 이렇게 판금이 들어갔고, 이제 휀다 같은 경우는 탈부착 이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손 이력이 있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좀 꺼려 하실 거예요. 자, 그래도 또 저희 프리미엄 중고차만의 또 서비스죠. 또 3일간 타보고 결정을 하셔도 되니까 걱정되시는 분들은 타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데 진짜 차가 너무 좋아요. 굉장히 조용하고요. 뭐 떨림 같은 부분도 거의 없습니다. 거의 뭐 하이브리드 차량을 탄 것처럼 굉장히 조용한 그런 상태고, 벤츠 S클래스 하면은 벤츠 브랜드에서도 또 최상위 또 모델을 담당을 하고 있고, 또 타 브랜드 있잖아요. 뭐 BMW라든가 아우디, 뭐 A8, 7 시리즈 같은 차량보다도 더 선호도가 높고요. 그런 동급 차량들보다도 또 항상 출시될 때 옵션이라든가 이런 디자인 이런 부분들이 좀 앞서 나간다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신차로 판매되는 그 판매 대수부터가 남달라요. 굉장히 진짜 독보적인 그런 대형 세단입니다. 그래서 가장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강한 차량이라서 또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 돈 좀 있으신 분들이나 이제 돈 좀 벌었다 하면 사실 최고로 선망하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이 진짜 벤츠 S클래스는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대단하지만 진짜 주행을 해보시면 와, 차가 진짜 이렇게 부드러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편안합니다. 그냥 마치 미끄러져 그냥 슥 흘러가듯이, 그냥 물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외관부터 살펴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확 풍깁니다. 그냥 첫 이미지가 고급스럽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의 그런 디자인이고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LED 헤드램프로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용할 수 있는 그 센서도 그릴 쪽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휠 같은 경우도 18인치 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에 보시면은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뭐 스마트 키라든가 위쪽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뭐 당연히 soft closing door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제 개인적인 기준에는 이 soft closing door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 그런 옵션이에요. 그 후면부 테일 램프 디자인도 보시면 이렇게 쭉 LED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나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도 아주 저희가 상품용 작업을 맞춰놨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디자인에서부터 이 압도하는 게 진짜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에요. 외관도 고급스럽지만 또 실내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동을 해서 자세하게 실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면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뭐 옵션도 너무나도 좋지만 진짜 승차감하고 정숙함이 정말 끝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뭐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라든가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도어 잠금 스위치라든가 트렁크 버튼은 하단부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뭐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에어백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뭐 주행 보조 시스템, 뭐 차선 이탈이라든지 뭐 차선 유지 보조 이런 시스템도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 그 다음에 surround view 이렇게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엔 HUD, head-up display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밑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뭐 핸들 리모컨 쪽에 보시면은 paddle shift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뭐 핸들 열선과 이제 전동식 핸들 조절 레버, 이렇게 레버가 위치해 있고, 이쪽 뒤에는 차량 간격 유지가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12.3인치 굉장히 큰 LCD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계기판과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쭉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은 뒷유리 전동 커튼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헤드레스트 높낮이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유리 쪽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래서 뭐 현재 방향이라든가 뭐 주소가 같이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표시가 이렇게 되고요.
위쪽에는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쪽으로 이제 디스플레이 조작을 하실 수 있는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거의 뭐 모든 설정은 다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밝아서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뭐 ambient light 색상 조절이라든가 모든 뭐 시트 설정, 카메라 설정 뭐 이런 것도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라디오나 미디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버튼을 누르시고 컨트롤러로 조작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라든가 서스펜션 모드 변경이 가능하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차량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마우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이제 디스플레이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동승석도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커튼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옵션은 당연히 진짜 뭐 신차가가 1억 6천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라 굉장히 좋지만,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지만 이 진동이라든가 소음이 거의 없어요. 진짜 거의 뭐 하이브리드로 보셔도 될 만큼 굉장히 진짜 정숙합니다. 놀랍습니다, 진짜. 자, 그러면 이제 뒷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S클래스나 이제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뭐 뒷좌석이 거의 뭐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너무나도 진짜 고급스럽죠. 자, 뒷좌석도 당연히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이렇게 커튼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런 부분들 이렇게 작동이 되는 이런 모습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뒷좌석, 그다음에 사이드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 엔터테인먼트도 이렇게 들어간 차량이라 이렇게 뒷좌석 디스플레이 화면이 들어가 있어요. 이 리모컨 하나로 양쪽 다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뭐 rear, left, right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꾸셔서 작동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아주 뒷좌석 자리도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제 뒷좌석에서도 따로 이렇게 에어컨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뭐 전좌석이 다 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 보시면은 헤드셋, 이 고급스러운 헤드셋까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한번 이렇게 헤드셋도 또 들어가 있다는 점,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더 갖고 싶게 만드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진짜 이 차량뿐만 아니고 S클래스라는 자체는 진짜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집에 가지고 가고 싶은, 그런 헤드셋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벤츠 S400 4Matic 차량 살펴봤고요. 좀 설명드릴 게 너무 많아서 말씀 안 드린 것도 많을 수가 있는데, 자, 그만큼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 벤츠 S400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주 고급스러운 벤츠 S클래스 차량 살펴봤습니다. 진짜 좋다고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오셔서 타보시고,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2015년식 주행거리 약 43,000km 벤츠 S400 4Matic 차량이었고요. 자, 전손 이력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저희 벤츠 S클래스, 바로 아주 합리적인 금액이죠. 6,990만원이라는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차량이 괜찮을까 고민되시는 분들, 저희 또 프리미엄 중고차만의 서비스죠. 또 3일간 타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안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저희 벤츠 S클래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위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